여러분, 도심 안에서 산책로 있는 단독주택 찾기, 그거 쉽지 않죠? 잔디마당 있고 바베큐도 가능하고 텃밭까지, 게다가 태양광으로 전기요금도 아끼는 집, 바로 여기 있습니다. 여기는 강릉시 포남동입니다. 지금 보고 계신 이 집, 이천이십이 년에 사용 승인을 받은 신축 철근 콘크리트 단독주택입니다. 지목은 임야지만 걱정 마세요. 정식으로 승인받은 튼튼한 주택입니다. 대지 면적 삼백오십구 평방미터, 건축 면적은 칠십일 점 사 평방미터, 총 연면적은 백이십 점 육 평방미터, 일 층 칠십이 점 사, 이 층 사십구 점 이 평방미터. 딱 알맞은 크기죠. 벽은 단단하고 외장재는 깔끔하게 마감. 집 자체가 아주 안정감이 있습니다. 현관 앞으로 보이는 이 길, 주차는 공부상 한 대지만 실제론 두 대, 세 대 무리 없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마당, 정남향으로 펼쳐진 잔디마당. 이거 단지 보기 좋으라고 있는 거 아닙니다. 잔디 상태도 좋고 울타리로 안전하게 둘러싸여 있어요. 텃밭도 따로 구획 나눠져 있고요. 바베큐존 따로 있습니다. 뒤쪽으로는 소나무 숲, 자연 그 자체. 조용하고 탁 트였고 햇살 잘 들어옵니다. 그리고 이 집의 하이라이트, 바로 뒤편 맨발로 걸을 수 있는 황토 산책로. 그냥 흙길 아닙니다. 길 따라 운동기구까지 설치돼 있어요. 조용한 아침 저녁, 마당에서 문만 열면 바로 이어지는 숲길. 이건 아무 집에서나 있는 게 아니죠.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. 일 층 구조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방 한 개, 욕실 한 개, 오픈형 거실, 주방과 연결된 테라스. 바닥 마감 깔끔하고 가구 배치 여유 있게 잡혀 있어요. 시스템 에어컨 두 대 설치, 거실에는 천장형 냉난방기. 여름엔 시원하고 겨울엔 따뜻하게 실제 생활이 편하도록 디테일 신경 썼습니다. 식기세척기 오 분, 현관 중문, 층간 중문까지 완비되어 있습니다. 이 층으로 올라가 보면요. 방 두 개와 욕실 한 개, 그리고 미니 주방, 그리고 테라스. 이 테라스 단순한 외부 공간 아닙니다. 아침 햇살 아래 커피 한 잔, 주말엔 바람 쐬어 주는 곳. 무엇보다도 조망이 탁 트였어요. 마당, 뒷산, 이웃집과의 거리감도 적당해서 답답함 없이 사생활 보호까지 챙긴 구조입니다. 여기서 중요한 건 에너지 관리 시스템. 난방은 엘피지, 그렇다면 전기는 가정용 태양광 오 킬로와트 설치되어 있습니다. 기존 전기요금의 팔십 퍼센트 이상 절감이 가능하고요. 일 층, 이 층 거실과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총 네 개, 실내 통풍 좋고 단열도 안정적으로 잡혀 있습니다. 쾌적함과 실용성 둘 다 갖춘 구조죠.
이 집 조용한 산속에 있는 거 아닙니다. 도심에 있어요. 초당초등학교 도보로 일 분, 동명초등학교 칠백 미터, 경포고 팔백 미터, 하나로마트 칠백 미터, 초당 카페거리 도보로 충분하고요. 경포해변까지 이 킬로미터, 산책 또는 자전거 거리. 그러니까 이 집은 도심 속에 딱 들어가 있는 전원주택입니다. 이쯤에서 궁금하시죠? 이 집 강아지랑 살아도 좋을까? 좋다는 말로는 부족합니다. 이 집은 그냥 반려견이 먼저 마음에 들어할 집입니다. 마당은 넓고 안전하게 울타리 둘러져 있고 목줄 없이 뛰어놀 수 있고 미끄럼 적은 마감재, 현관 중문과 층간 중문, 탈주 방지, 뒷산 산책로는 매일 아침 운동 코스, 그리고 이 층 테라스에서 햇살과 함께 낮잠까지. 이게 바로 반려견이 꿈꾸는 삶 아닐까요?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대지 삼백오십구 평방미터, 연면적은 백이십 점 육 평방미터, 일 층과 이 층. 이천이십이 년에 신축이 되었고요. 태양광 포함 에너지 절감형, 반려동물 친화구조, 강릉 도심권 생활 인프라 풍부, 가격은 오억 칠천만 원. 아파트 전세도 삼, 사억 하는 요즘 이 정도 조건이면 직접 살아도 운영해도 괜찮은 집입니다. 영상 속 집 느낌 오셨다면 직접 오셔서 보셔야 합니다. 강릉에서 단독주택 찾고 계신 분들, 특히 반려견과 함께 행복한 집을 찾으셨다면 포남동 이 집 진짜 추천드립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 박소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One I meant to be from the first time I wanted to live.